일 레인의 비웨사다니엘 가사마 선수입니다.
네, 예, 예선에서는 십 초 오육의 기록이 있습니다.
경기도 소속입니다. 이 레인 충남 서민준,
예선 십 초 오일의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하고 있고요.
삼 레인 경북 나마디조엘진,
네, 예선 십 초 사이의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을 했습니다.
사 레인 광주의 이재성,
네, 예선 십 초 사칠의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했고요.
오 레인 강원 박원진.
이 선수는 디펜딩 챔피언이고요.
예. 육 레인은 경북의 김시온 선수입니다.
예선 십 초 삼구 가장 좋은 기록을 겨, 겨우 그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.
예. 칠 레인은 강원의 오승우,
네, 십 초 오의 예선 기록이 있고요.
팔 레인은 충남의 이용문 선수입니다.
네, 십 초 사구의 예선 기록이 있습니다.
네. 출발합니다. 서서히 선수들이 스타트 구간을 넘어서 예.
아, 김시온 좋습니다.
자, 점점 더 치고 올라오기 시작하는데요. 스피드가 점점 더 붙습니다. 가속이 붙었고 이렇게 백 미터 결승전이 종료, 종료됩니다.
약간의 그 나마디조엘진 선수의 상체, 그리고 아, 김시온 선수다.
오우. 순위가 나왔습니다. 십 초 삼오의 기록으로 나마디조엘진 선수가 일 위고요. 십 초 삼육의 기록으로 김시온 선수가 이 위가 됐습니다.
아, 역.